안녕하세요. 헌책 예술이 되다의 저자 홍승입니다. 오늘도 헌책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봉투 만들기를 할 거예요. 자, 봉투 만들기는 뭐 다양한 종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림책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텍스트 책을 이용하셔도 되고, 어, 컬러링북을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링북은 집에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예, 컬러링북 집집마다 하나씩 한 권씩 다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초반에만 열심히 칠하고 어, 그냥 집에 방치해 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컬러링북을 이용을 하면 굉장히 예쁜 봉투가 됩니다. 그래서 컬러링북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나는 집에 컬러링북이 없어요 하시는 분 걱정 마세요. 제가 어, 이건 제가 직접 그린 선인장 그림인데요. 이 그림과 도면을 같이 올려드렸으니 컬러링북이 없으시면 그걸 이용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봉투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로 제가 제 블로그에는 올려놨어요. 하나는 뚜껑이랑 같이 연결을 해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인데요. 그거는 도면을 올려놨으니까 그 도면을 출력해서 하셔서 마음에 드는 종이 위에다 대고 오리셔서 접고 붙이면 간단하게 봉투가 완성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어, 봉투와 뚜껑을 따로 만들어서 뚜껑 색깔을 조금 예쁜 색깔로 어, 만들어서 따로 붙일 거고요. 그리고 어, 요 이렇게 이런 클립을 달 거예요. 자, 자전거 모양 같다고 해서 바이시클 클립이라는 이름이 붙은 건데요. 자, 위아래에 동그라미를 그려서 오려서 어, 붙이고, 이 할핀입니다. 할핀으로 꽂고 그 다음에 실을 달아서 자, 이렇게 묶는 봉투로 완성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된 봉투는 보세요. 굉장히 완성도가 있고 좀 고급스러운 봉투가 되죠. 자, 이런 봉투 만들어서 이제 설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자, 편지와 함께 어, 용돈이 빠지면 안 되겠죠. 용돈을 두둑히 넣어서 부모님께 드려보세요. 아주 감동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올려드린 도안을 다운을 받으시고 출력을 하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 선대로 오려주시면 됩니다. 자, 오려 볼게요. 일단 테두리 선대로 오려주시고요.
이렇게 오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점선이 있어요. 양쪽 두 군데랑 아래쪽 접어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어, 약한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풀칠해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양쪽을 먼저 접어서 붙여주시고요. 아랫부분에 풀칠하셔서 자, 위로 올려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간단하게 어, 봉투가 완성이 되었죠. 자, 이 봉투를 어, 이제 뚜껑을 달아 볼 거예요. 자, 이런 색지가 있으시면 좋고요. 어, 자, 뒷부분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붙일 거예요. 그리고 가로 사이즈는 봉투 크기랑 딱 맞으면 되겠죠. 자, 먼저 가로 사이즈하고 딱 맞게 자르시고요. 자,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윗부분 뒤쪽에다가 풀칠해서 붙일 건데요. 자, 그렇게 해서 한번 대보세요. 자, 뚜껑이 너무 크죠? 그러면 조금 잘라내면 됩니다. 자, 뚜껑의 크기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예쁘게 모양을 내자면 여기를 좀 사다리꼴로 비스듬히 잘라주세요. 양쪽이 균형이 맞게 자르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이 모서리 부분이 어, 그냥 이렇게 각이 져도 괜찮은데 어, 이렇게 좀 둥글게 오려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에다 풀칠을 하시고요. 자, 봉투 뒤에다가 붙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뚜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이시클 클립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딱풀의 풀뚜껑을 가지고 원을 두 개를 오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원만 두 개 붙여주셔도 괜찮은데 어, 뒤에다가 테두리를 하나 줄 거예요. 그냥 남은 짜투리 종이에 원을 하나 붙이시고요. 테두리를 살짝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가운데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자, 문방구에 가면 쉽게 구입하실 수 있는 할핀이에요. 자, 할핀 두 개를 이용할 거예요. 자, 흰 테두리가 있는 거 위에다 달고 그 다음에 이걸 아래다가 달 거예요. 그러면 뚜껑과 요 아래 부분에도 구멍이 뚫어져야 되겠죠. 자, 가운데 부분에 위치를 잘 잡으셔서요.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그럼 할핀으로 한번 달아볼게요. 자, 윗뚜껑 위에, 뚜껑 위에 할핀으로 꽂아서 고정시켜 주시고요. 자, 아랫부분에도, 자, 근데 아랫부분은 이렇게 접혀서 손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할핀을 조금 벌려서 넣어 볼게요. 그래서 아랫부분도 어, 할핀으로 꽂아서 연결해 줍니다. 자, 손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위아래 예쁘게 원을 달았어요. 자, 이제 끈만 달면 돼요. 자, 끈은 어, 뭐 어떤 끈을 이용을 하셔도 돼요. 집에 조금 이렇게 두꺼운 끈이 있으시면 그 끈을 이용하셔서 자, 원 뒤로 끈이 가게 묶어줍니다. 한 번만 묶으시면 됩니다. 한 번만 묶으셔도 빠지지 않아요. 자, 이렇게 묶어주고요.
자, 이렇게 아래 원에 돌려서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봉투가 완성됐습니다. 자, 뭐 이런 선인장이나 이런 데 예쁘게 또 색칠을 하셔도 되겠죠. 자, 다른 샘플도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뚜껑을 여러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어, 하시면 예쁘죠. 그 다음에 뚜껑을 그냥 어, 컬러링북으로 연결을 해서 하겠다 하면 이렇게 하시고 뚜껑 부분만 또 색칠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 봉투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